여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김은주 강사입니다. 여러분들의 재경관리사 시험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강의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먼저 자 우리 시험 안내에 대한 건데 삼일회계법인 자격증 시험 홈페이지가 있어요. 삼일 이그잼 닷컴. 자, 들어가 보시면 홈페이지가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재경관리사를 이제 준비를 하신다면 먼저 해야 될 거, 이제 회원가입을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. 여기 회원가입을 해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시험 이제 응시를 할 수가 있으시고요. 그리고 시험 일정에 대한 것도 시험 안내를 클릭을 해보시면 종목 속에 있고 시험 일정 있죠. 그래서 각 회차별로 언제 원서 접수를 하고 시험일은 언제이고 합격자 발표는 언제인지 자, 이렇게 이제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요. 자, 나중에 여러분들이 어, 이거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를 알고 싶어요. 그럼 또 마찬가지로 삼일회계법인 홈페이지에서 정보마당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시면 자료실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재경관리사 기출문제 공개라고 있거든요. 클릭을 하면 이제 이때 당시에 출제되었던 문제들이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으시겠어요. 저 그 다음 이제 재경관리사 시험 특징에 대한 건데, 자, 물론 이제 삼일회계법인 홈페이지에서는 재경관리사 있으면 좋아요, 짱이에요, 막 이런 식으로 적겠죠. 저 그런데 자, 이거를 제가 나무위키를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. 재경관리사 나무위키 검색을 해봤더니 뭐 삼일에서 주관하는 시험 이런 것들이 있고, 자, 우리 시험이요, 총 백이십 문제가 출제됩니다. 재무회계 그리고 세무회계, 원가관리회계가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강의를 드릴 때도 재무회계, 세무회계, 원가관리회계 순서대로 강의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하나 더 좀 보자면은, 자, 이 시험이 총 그런 백이십 문제를 백오십 분 동안에 풀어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거를 이제 나중에 시험 볼 때쯤 되면은 그래도 한 번에 두 시간 이상 집중할 수 있는 이제 몸 상태를 만들어야 됩니다.
그래서 아, 나는 좀 참을성이 없어서 백오십 분 동안 집중을 못해. 그런 분들은 그냥 최대한 빨리 풀고 끝내면 되는 거고요. 저 그 다음에 이제 강의의 특징이 있는데, 일단 이 강의 교재는 제가 직접 쓴 교재로 할 거예요. 그리고 좀 강의를 어떤 분들 강의는 강의 한 타임이 막 너무 길어요. 그래서 인강을 듣는데 이게 뭐 한 시간이 넘어서 뭐 팔십 분, 구십 분, 백 분 이렇게 수업하시는 선생님도 계시는데, 제 강의는 좀 최대한 좀 짤막하게 잘라가지고 여러 개의 강의를 제공하는 걸로 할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제 토막 시간을 활용해서 예를 들어 뭐 출퇴근 시간이나 잠깐 쉬는 시간에 어, 내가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공부할 시간이 잠깐 생겼어요. 그때 또 꺼내서 볼 수 있도록 좀 했고요. 그러다 보니까 강의가 지루해질만 하면 그냥 끝나고 끝나요. 그럼 또 여러분들이 그래, 하나만 더 듣자, 이런 식으로 좀 여러분들이 좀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카타, 카카오톡 있죠. 아이디가 이렇게 돼요. 알 이 에이 엘 씨 피 에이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숫자 일입니다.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다가 모르는 게 생기잖아요. 그럼 이제 카톡으로 물어보실 것을 좀 권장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강하시는 곳 홈페이지에 그냥 뭐 고객센터에만 물어보시는 분이 계시는데, 그럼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거 답을 얻기까지 좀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그리고 또 저도 알려주는 입장에서 질문하신 분께서 이해를 하셨는지 못하셨는지 헷갈리거든요. 그래서 가, 가급적이면 좀 여러분들이 카톡으로 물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여기까지 해서 첫 강의 마치고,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기본 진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